아니 이렇게 할까? 태일이 형이 형을 그려주고 형이 날 그려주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어때요? 괜찮죠? 옆 사람 그려주기.
과정은 찍지 말아주세요. <laughs>
이거 뭐야?
트러블 메이커?
아, 근데 내가 그리려고 했는데.
그만해라, 그만해.
됐어요.
설명해주세요.
그러니까 뭐 믿기 힘드시겠지만 얼음이에요, 이건. <laughs> 그래서 비범은 이제 얼음 왕자, 얼음 왕자라 쓰고 얼음 왕자라 읽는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차가운 남자거든요, 굉장히. 저희한테도 되게 차가워요. 그래갖고 얼음으로 표현했어요. 이거는 아이스크림이고요.
경희 같은 경우에는
우와.
네, 경희죠. 네.
멸치.
아니요.
멸치요? 하체 왜 이렇게 짧아? 멸치요, 형? 형 지금 허리가.
허리가 길어, 허리가 길어. 허리가 길어.
아, 이게 묘사가 정확하네.
형.
얼굴 이목구비 뚜렷하고.
형, 우리 지금 300만 멸치 피플들이 이거 보고 할 거야, 진짜로.
내가 설명할게. 경희는 가수이기 전에 꿈이 모델이었어요. 그래서 이 우월한 기럭지를 제가 한번 표현해봤고요.
아니, 근데 허리만 왜 이렇게 긴 건데, 허리가. 허리가 왜 이렇게 긴 건데.
우월한 기럭지이고요. 그리고 친구가 이목구비가 너무 뚜렷해서 눈도 크고 코도 오똑하고 네, 얼굴도 작고 이래서 네, 박경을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아.
아, 나도 이렇게 할걸.
작품은 뭐냐면 지코를 표현했어요.
좋아, 좋아, 좋아.
네, 어떤 거냐면요.
좋아, 좋아, 좋아.
모나 보이지만 그 속엔 따뜻함이 존재한다.
아, 진짜.
네, 겉 보기에는 뾰족뾰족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속엔 따뜻함이 있는 친구거든요.
I knew that was you, baby.
근데 그 속에 따뜻함 언제 볼 수 있어요?
네.
Yes.
아, 이게 얘가 그 사람을 가려서 보여주더라고요. 예, 형한테는 안 보여줘요. 저한테는 보여주고, 예. 이렇게.
재효 형.
우와, 진짜 잘 그리긴 잘 그린다. 달러 수치가 올려.
아, 내 얼굴 힐끔힐끔 보지 마. 걔 진짜 진짜 그린 거 같잖아.
진짜 그린 거 맞는데?
진짜 그리고 있어요.
아니, 이상하게 그렸는데 나랑 닮았.
오!
진짜 닮았어.
오!
똑같아. 타조야?
야.
아, 재효 형은 이쁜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굉장히 터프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쁜 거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이 그림에도 재효 형의 매력은 아마도 이런 이쁨, 여성스러운 이렇게 효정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효정 한번 해보세요.
닮았어. 뭘 효정 한번 해보세요.
자, 효정 한번 해볼게요.
이 부분이 닮았어. 이 인중 부분이.
이게 지금 재효 형의 어떻게 매력 아닐까, 이런 뭔가 이쁜 거. 네.
내가 듣기로는 너 진짜 진짜 재효 매력 다음 장에 있다고 하던데?
어디? 아, <laughs> 무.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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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준비한 거 이거잖아, 너가 준비한 거. 없다.
그래서 이게 그냥 겉으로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속마음 없다.
없네. 아, 나 진짜 그림 못 그리는데. 유광이 어떻게 그려야 되지?
아, 네. 제가 다 그렸는데요. 늑대예요. 유권이는 <laughs> 늑대 같은 섹시함을 가지고 있어서 이제 유권이의 그 늑대의 섹시함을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여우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제가 그린 건 섹시한 늑대를 그렸는데 저의 표현 실력이 이거밖에 안 돼요. 유권이 봐보세요. 지금 머리 어떤 머리를 해도 잘 어울리고 섹시한 친구예요.
아, 줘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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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요.
팔뚝 보세요. 엄청 섹시해.
다음 거 할게. 저는 태일이 형 그리면 되죠. 태일이 형은
나 안경 그려.
어?
어? 안경 같은 남자. 아!
네, 제가 태일이 형의 비밀 하나 말씀드릴게요.
그냥 들으세요 그냥. 뒤에 간다 뭐 이런 거야.
아야야야야야. 태일이 형, 제가 엊그제 숙소에 있었어요. 근데 태일이 형이 지금 다리에 털이 한쪽은 있고 한쪽은 없어요, 지금.
아, 뭐야 그거야.
제모 테이프를 선물 받았는데 한쪽만 제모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팬분들이 저한테 10장을 줬어요. 그런데 하나 없는 거예요. 잠시만요.
와, 잘했다.
아, 진짜.
설명할 거야. 자, <laughs> 일단 뭐냐면
이거 진짜 웃기네.
일단 태일이 형 매력은 안경입니다. 안경이 없으면 태일이 형이 없는 거예요.
아, 그렇죠. 가운데 가르마.
근데 이게 뭐냐?
이건
저희 7명인데 저희 6명, 저희 멤버 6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태일이 형인데 태일이 형은 항상 뒷간지를 추구합니다. <laughs> 항상 약간 네.
뒷멋. 그러니까
뒤에 나오고 싶어하는 의지가 강해요.
얘로.
약간 이제 얘로 이제 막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러니까 회사에도 있지만 어떤 막 만화 보면 뒤에서 이렇게
팬사인회.
네.
터벅터벅 걸어놓는 캐릭터 있잖아요.
주인공은 항상 늦게 나오잖아요.
이제 뭔가 이제 어렸을 때 뭔가 아픈 기억이 있고 자기는 조용하지만 자기 친구를 때리면 본인이 화나가지고 다 죽이는 약간 이런 뒤에서 터벅터벅 위에 걸어오는 느낌
우와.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있잖아요. 예.
약간 그리고 팬사인회 때 보면 제가 우르르 나가면 한 명 한 명씩 주목을 못 받아요.
네.
그냥 와 이렇게 하는데 이제 6명 우르르 나가고 이제 와 한 다음에 조용해지면 태일이 형이 딱 등장하면 오 태일이 이렇게 되는
맞아. 네.
뒤에 갈 때 항상 목도리 껴야 돼요.
거죠. <laughs>
그리고 항상 그런 건덕지를 마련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다 안 하고 화장실을 가요.
화장실을.
뒤늦게.
아니, 화장실 갔다 올게.
내가 항상 그 전에 모든 멤버들한테 야야 우리 이제 가야 되니까 화장실 가야 된다. 그래서 갑자기 뒤늦게 아 잠시만. 맞아 이제 입구에서는 형 립밤 좀요. 항상 뒤에 이제 멋을 추구하는 우리 태일이 형이 매력을 보여주는.
그래서 그 뒷간에 갔다 온다 해서 뒷간, 예, 뒷간, 예, 뒷간이라고 하시죠.
아 그게 바로 뒷간이라고. 예.
예.
피오의 매력.
매력이 정말 많아서.
피오의 매력은 꽁지머리.
아,
헤라클레스 아니야? 이거 이렇게 꽁지머리 있잖아.
지금 그건데? 뭐
풍뎅이가
풍뎅이.
아니 지훈이 맨날 꽁지머리 하나 있잖아.
풍뎅인데?
이게 지훈이 매력이라고 볼 수 있죠.
It was very good year. 정말로 좋은 그런 연말이었어요, 여러분들. 네.
네, 여러분 2013년도 블락비와 함께 하셨다면 2014년도 누가 함께 하죠?
블락비!
15년도?
블락비!
16년도?
블락비! 그가 다음엔 잘 모르겠어.
네, 16년까지는 블락비와 함께 하시는 <laughs> 블락비와 함께 하시는 연말, 따뜻한 연말, 가족과 함께 하시는 따뜻한 연말 되시길 바라겠고요.
네, 16년까지.
이제 2014년을 위해서 준비하는 이제 2013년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블락비와 함께 같이 가요. 박경 짱짱.
블락비 짱짱.